소인들 아주 좋은 꿀알바가 있는데 갈래? 어, 진짜요? 혹시 밥도 주나요? 그럼 그럼. 뭐예요? 그냥 우리랑 같이 낚시하는 거야. 어, 낚시 재밌죠? 우리는 피라미 같은 거나 잡자. 좋습니다. 가죠. 자, 준비됐지 소인군? 네. 그럼 던진다. 흐차! 낚시 미끼란 말 없었잖아. 아니, 저 밥은요? 미끼 있잖아. 아니, 지렁이잖아. 어, 벌써 잡혔다고? 흐차! 아니, 아무도 안 걸렸는데 왜 남겼어? 아니, 숨 좀 쉬자 임마. 아, 미안. 자, 여기. 아, 예. 그럼 다시 던진다. 흐차! 불쌍한 내 인생. 잘 있나? 잘 있네. 아니, 빨대에서 물이 왜 나와? 다시 일로 와! 물고기가 빨대에 구멍 냈어요. 아, 그래. 새 걸로 줄게. 자, 이번에는 오, 잡혔다! 흐차! 오, 다금바리다! 제일 비싼 거! 천재군 잘했어! 우린 부자야! 자, 다금바리는 빼고 소인군 고생해! 어? 소인군 어디 갔어? 뱉어, 이 생선놈아!